뒤에 걸 읽죠. <laughs>
뒤에 거 점점점.
아, 그렇게 읽게, 그렇게 읽고 있다니까.
<laughs>
아이고.
지금 봐야죠 이제.
full name을 알고 싶은데.
아, 레미니스캔스? 스캔스? 레미니스캔스? 맞죠? 제가 잘못 읽은 거 아니죠?
레미, 아까 채팅방에서 얼핏 봤을 때 레미님이라고 불렀어요.
아, 레미니.
블리드 선수. 네.
레미닌. 아, 그, 난 도레미 말한 줄 알았어. 그 레미니 뭔지 했네. <laughs> 도레, 예?
의아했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경기 시작됐고요.
예, 경기 보죠.
<laughs>
<laughs> 이거 아이디 콜 안 불러주나요?
부를 필요가 있을까요?
아, 한번 불러줘야죠. 대구 사투리로.
알겠습니다.
대구 사투리로.
단시 위치에 파란 색깔 저그 로지클랜에 보면 알죠.
예, 예.
네, 이제 세 번째 경기니까.
아, 미래와 와카루로 해주세요. 그거 뭡니까?
<laughs>
보면 알죠. <laughs> 그러면 알았습니다.
왜 세, 아, 세 번째 경기면 이제 보면 다 알아야 되는데. 아,
알았으니까 이제 다섯 시, 다섯 시 선수 설명.
다섯 시에 빨간 색깔 테란.
예.
S two MC 클랜의 레미? 레미 테란?
어, 레미니 스캔 선수.
스캔 테란.
예. 지금, 음,
맵에서 테란이 메카닉을 쓰, 쓰고 저그가 그에 받아치는 할바드라 경기를 운영하면서 좀 각을 살짝 해봅니다.
예, 예. 음, 일단 저는 그 미레바 와카루 선수의 메카닉을 본, 메카닉전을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고, 뭐 사신 더블 문화에 갑니다.
그냥
레미니 스캔 선수.
삼병영,
예. 십이 병영, 십이 가스.
홍정찰,
아, 또 산란못으로 올인만 아니면 이긴다 자기가.
선못
예, 살, 예, 선못으로 자기가 올인만 막으면은 무조건 이긴다. 테란전 자신 있다.
일, 이 경기에 일, 이 경기에 올인 치는 걸 보면서 이제 올인 막으면은 이제 완전 올인이라 가지고 이제 올인만 맞으면은 이긴다 그런 마인드.
예, 그쵸. 그거죠. 이길 수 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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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분석력 뛰어나시네요.
안 그랬는데 그러면서 앞마당 가져갑니다. 저그
너무 빨았나? 당황하셨네. <laughs> 사신 가시고, 사, 예, 더블 가시고, 저그는 더블 저그 가고, 살, 이게 가스가 늦습니다.
아직까지는 둘 다 뭐, 아, 병영 짓습니다. 사신 찍고 병영 링으로 막을 수 있겠죠.
병영?
여왕으로 막으려나?
아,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그냥 그 저글링을 한 여덟 개까지 찍게 만들겠다.
페이크
저글링을.
나오죠.
그런 마인드예요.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일꾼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이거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어요. 이게 손해예요, 지금. 일꾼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건. 아마 미래바 와커 선수가 이런 거 처음 당하는 것 같아요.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면.
일까지 뛰어나오면서 벙커는 완성 시켜, 시키죠.
네. 이게 취소는 하는데, 취소는 하는데 의미가 없어요. 손해. 일꾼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손해. 그러고 저글링은 이미 나와 있고.
득점하고 사신 도착했을 때 저글링 여섯 기 점막 바뀌죠?
예. 예. 네.
저글링 한 기가 잘리면서
아, 이미 근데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여왕으로 하고요.
그리고 노가스 플레이를 합니다. 지금 미래바 아카로 선수가 노가스 플레이 처음 나오죠, 이 선수.
일단은 사신 더블 말씀해주신 대로 사령부 뒤에 군수공장 올라갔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사령부를 안 해다 지었죠? 이게 지금 저그의 선못을 의식한 거죠. 전무가 저그, 저, 저그가 선못을 하니까 저글링이 올 수 있어서 여기다 안 짓고.
혹시 모르는 발업 링.
네, 발업링. 크, 잘 아시네. 이렇게 안에다 지은 건데 저그는 노가스였다는 거. 어, 발업링 따윈 하진 않다는 거. 예, 이렇게 갑니다.
트리플을 갈까요? 트리플
아니요, 트리플은 아마 안 가시, 안 갈 것 같고. 글쎄요, 지금 원래라면은 이 빌드가 노가스 빌드가 가스를 한 번에 두 개 지어가지고 번식지를 빨리 오르는 빌드거든요. 근데 지금 미래바 아크로 선수가 가스를 성-, 하나만 올리면서 발업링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S에서
그래서 아마 이거는 트리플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가스가 좀 늦었지만.
영, 영의 반응로 스위칭 해주면서 사인샷 두 기 뽑고요.
음, 예.
전기랑 똑같이 여왕, 여왕?
일단 해병 하나 뽑아가지고 대군주 커트하겠다 이 말인데, 여기 들어가면은 안, 안 죽나?
네.
잘 모르겠네요. 안 죽는지.
안 죽겠죠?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죽지 않을까요? 여기 뭐 갈 데가 없어요.
그냥 화염차 나온 것까진 봤다.
예, 화염차 이거로 벙커 찍고.
오른쪽으로 틀면 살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는 오른쪽 갈 데가 없어. 죽었어 죽었어. <laughs> 대군주 험마 됐고요.
아, 대군주.
근데 지금 와, 이제 저글링을 너무 많이 찍었네. 아카로 선수가 저글링을 너무 찍었어.
사신 이 화염차.
네, 이게 지금 섣불리 들어가면은 바로 네?
어, 살았어요, 대군주. 대군주 살았어.
오, 이럴 수가. <laughs> 이럴 수가. <laughs> 이게 뭐죠? 어떻게 살았죠?
아, 그냥, 아, 마린, 어, 대군주가,
어떻게 살았죠? 마린이 힘이 약하네. 이게 정력, 정력이 없는 놈이야.
마린이 약하다.
정력이 없는 놈들이야.
아,
노력이 부족해. 노력이.
<laughs> 잠깐만, 뭐라고요?
<laughs> 노, 노력이 부족한 놈들이야.
뭐라고요?
노력.
<laughs> 네.
<laughs>
<laughs> 노력이 부족하다. 아, 이러면서 벤시 생각, 아, 벤시?
네. 아, 지금 저그는 번식지 갈 생각하고 있습니다.
벤시?
번식지 갈 생각하고 있고, 저그는.
바이킹, 일단 바이킹 한 개 찍었습니다.
예.
기술실 달고.
오.
은폐 연구하면서 바이킹 뽑아요. 은폐 바이킹인가요?
아니, 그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해요.
왜?
<laughs> 원래 이렇게 바이킹, 선바이킹 뽑아서 시야를 그 대군주를 제거하고, 예, 대군주 제거하고 밴시를 가는.
왜? 최대한. 아, 그러면 여섯 시 쪽 대군주는 어차피 죽네요.
네, 어차피 죽는 거고. 뭐 근데 타이밍 늦게 죽었으니까 이득이죠. 늦게 죽은 것만으로도.
오, 일단은 메카닉, 메카닉이죠.
그리고 이런데 이제, 이제 저그의 이제 그 외곽 쪽에 있는 대군주를 이렇게 때려주면서 밴시가 살짝 들어가서 킬을 타타탁 하는 거죠.
그러면 뭐,
링 숫자 계속 늘려주고 있는.
링을 왜 이렇게 늘려주죠? <laughs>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건 뭐라, 뭐라 칠 생각인가요? 입구 막혔는데?
어? 그러게요.
그럼 지금이면? 살짝 뚫리, 아, 진짜.
아니요, 지, 아, 지금 봤어요, 이거. 방금 그 사신으로 봤거든요.
아.
이건 저글, 저그가 굉장히 불리한데요? 이게 방금 맹독충이 있었으면 한번 찔러볼 수 있었거든요?
아, 맹독충 중지 있었어요.
어? 맹독충 있었어요? 어디 있었어?
아. 여기 본진, 본진 언덕 내려간대.
<laughs> 어, 여기 있어. 와, 여기 숨겼었네.
이야, 오, 사신, 사신?
아, 이거, 이거 타이밍 있어요, 지금? 탱크 날라면 아직 멀었거든요? 어, 이거 뚫리겠는데요?
벤, 벤시도 아직, 벤시도 아직.
어, 이거 뚫려요. 이거 뚫릴 각이에요. 오, 뚫려요?
오, 맹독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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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개?
이거 역전하나요? 오, 이거 와, 판단 좋아요?
열여섯 개, 맹독충.
판단, 와! 우와! 안 돼, 근데 너무 이상하게 막았어. 우와! 우와! 우와!
오, 아, 진짜 많이 줄여.
컨트롤이! 컨트롤! 이거 뚫렸어, 뚫렸어, 뚫렸어.
진짜 많이 줄여.
뚫렸어! 아, 이거, 이거, 위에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오, 밑에만, 밑에만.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앞마당 뚫리는, 앞마당만 뚫려.
오! 호호! 일꾼 잡아주고요.
와, 테란전 자신있다.
와, 대박. 야, 테란전 진짜.
야, 빈말이 아니었어요.
예. 테란전만 하시는 분이군요, 이분.
일단은 벤시, 벤시 나왔고,
평생 테란전만 달고 가신 분, 달고, 달고 낚으신 분이야.
아, 그 맹독충으로 바이, 화염차를 다 뚫었죠.
벤시. 그러게요. 아니, 이게 생각을 하셨나 보네. 이 타이밍을 언제나 연습을 하셨나 봐.
음, 테란전만 하다, 하다 보시니까.
언제 한번, 예. 저 링링을 이때 찌르면 병력이 없다. 근데 사실 이게 테란이 그 염차만 이 컨트롤 잘했으면 막을 수 있는 각이었거든요. 근데 염차 컨트롤을 못했어요.
반응이 느려. 아, 맹독충 한 번 더 준비합니다. 입구 뚫을 생각인가요?
어? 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탱크, 탱크 두 개인데?
이 판단 안 좋아요. 이 판단은 안 좋아요. 지금 탱크가 이미 나와가지고, 탱크가 이미 나와서 이거는, 예, 이건 너무 안 좋은 판단.
계속 벤시에, 계속 벤시에 링 잘리고.
지금 흥분했어요.
오,
흥분했어요. 흥분했어요. 이거 안 좋아요.
오, 재미 좀 봤다고 이러면 안 되죠. 맹독충 하나 잘리면 안 돼. 탱크, 탱크, 탱크!
어, 이거 막힌다, 막힌다. 아, 이거 막힐 각인데?
탱크 맹독충 점사해주나요?
아우, 아, 이거 막혔어. 아, 이거 막혔네요. 아, 이거 막혔어.
오, 아, 그냥 탱크 숫자만 어느 정도 줄이고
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매우 불리해졌어요. 저그가 매우 불리해. 저그가 막긴 막았는데, 아, 막긴 막이 문제 아니야.
막긴 막았죠.
엄청 유리해요. 테란이.
아,
엄청. 이건 질 수가 없는 경기가 된 게,
도가, 도가 지나치면은, 되죠.
저그가, 저그가 번식지가 너무 느리고, 방, 이, 이,
트리플 이제 가져와요. 또 테란보다 느립니다.
예, 트램버드 느릴 뿐더러, 이게 지, 지금 병력의 질도 달라요. 아까 그 앞마당 뚫었을 때 거기서 일꾼을 찍었으면은 게임이 끝났는데, 거기서 병력을 찍은 게 또,
아, 많이 아쉬운 판단이었어요.
예, 굉장히 아쉽네요. 이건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저그가 이기기가 힘든 게,
번식지 오십 초 지나고 있고요.
여기서 병력을, 이게 밴시만 찍어도 테란이 이겨요. 밴시 이거 지금 견제 가죠. 이거 못 막겁니다. 밴시.
듭니다, 벤시.
밴시 견제를 못 막아요. 밴시 견제. 지금 이거 막기도 힘, 이것도 막 취소당할 확률 크고, 지금 뭐, 왜냐면 여왕도
가닉 상대로 링링을 가는데요. 뭔 소리죠?
여왕이 두 마리밖에 없는데다가 밴시가 두 마리예요. 은폐도 돼 있고요. 막기 굉장히 까다롭죠.
아, 은폐 벤시면은
네.
한 차이로.
아쉽게도 지금 이게 없어도 굉장히 불리한데 밴시까지 있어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아, 트리플 취소.
트리플 취소. 판단은 좋은데, 판단 좋습니다 일단. 근데 이걸 못 막죠. 아, 아쉽습니다.
호자 촉수는 있는데, 아, 사거리 밖에서
빼놨을 수 있는데 사거리에 바뀌고 여왕이 없어요. 여왕이. 아무리 이게 토작 촉수가 있어도 여왕이 없으면은 세 개?
밴시 컨트롤.
세 개는 좋은데 이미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일곱 기, 일곱 기? 어, 여왕? 어, 그래도 밴시 하나? 밴시 하나?
아, 봤는데 여기까지 잡았고 일꾼이 너무 부족합니다.
밴시는 하나 잘렸네. 어, 사거리 밖에서 여덟 기, 아홉 기, 열 기, 총 열 기 잡았습니다.
일꾼이 삼십삼 기. 와, 잘하시네요. 테란분이, 테란분이 잘하십니다.
밴시로.
아, 이것도 살아가고요. 지금 일꾼 차이가 저 <laughs> 테란이 열일곱 개가 더 많습니다. 테란이 열일곱 개가 더 많은 거는 게임이 끝났다는 거예요.
한, 일꾼을 한 차례 찍는데, 아, 차라리 링으로 한 번 찌르면서 트리플을 가져가는 판단했으면 어땠나.
아, 그게 정답이었죠. 그게 그래서 필승 구도였어요. 사실 거기서 이제 참았어야 되는데.
억제를 못했네.
예, 저그가 매우 힘드네요.
토르까지, 토르까지.
음, 토르도 토르인데 <laughs> 이미 상황이 매우 힘든 게 바이킹도 나와있고 토르도 있고
그래도 해처리 두 개씩, 두 개 눌렸습니다.
별로 안 좋은 선택입니다 이것도. <laughs> 왜냐면은 방어할 때가 많아진 거거든요. 방어할 때가 많아진 거고 이게 해처리가 늘어난다고 일꾼이 늘어난 건 아니에요.
그 링링으로, 링으로 메카닉을 상대하겠다라는 모든 의지인가요?
링링으로? 링링? 링링으로는 못 상대하고
뮤-, 뮤링링. 아, 견제로 타이밍을 벌어보겠다?
퓨링
숫자가 작습니다. 네 기.
매우, 매우 나쁜데. <laughs> 지금 저그가 매우 나쁘죠. 아예 나쁜 게 아니라 <laughs> 안 나쁜 게 아니라 이거는 끝났다고 보면 될 정도로 이제 여기서 이백 모아 가면은 게임 끝납니다. 아, 이백까지 사실 기다리면 되죠. 테란.
백삼십 지금도 가면 이기죠.
지금 가면 끝나는데 이제 저 테란이, 테란이 지금 확신이 없는 게 저그가 바링링이라도 준비하고 있으면 막히거든요. 바링링.
아,
그러니까 지금 못 나가. 메카닉의 단점이에요 이게.
채팅으로도 방금 오늘 봤죠. 뮤탈 찍은 거 보면 강, 가는 게 좋은데
그쵸. 아니 근데 뮤타를 또 다섯 기 막 이렇게 찍고 바링링 갈 수도 있으니까 그게 두려워서 못 가는 건데. 글쎄요.
계속 뮤탈 찍고 있는 것 같거든요. 뮤탈 공원까지 스캔으로 뮤탈 확인했고요.
예. 스캔으로 확인. 링링, 링링인 거 확인했고 이때면 원래 사실 나가야 되는데 그냥 사람보로 그냥 끝까지 가보겠다.
또 사령부로 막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뮤탈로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겠는데 터렛이 중동이죠.
이거? 근데 이거 저그가 이러면 저그가 막 못 이길 정도는 아닙니다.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게 저그가 그 뭐지? 테크 투자에 돈을 안 썼잖아요. 그래가지고
해처리 두 개 늘렸죠. 일꾼을 찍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무리를 한 만큼 무리를 한 만큼 상대가 공격 안 해줘서 테란이 복구가 돼. 물론 지금 인구 차이가 삼십이어서 매우 불리한 건 똑같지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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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하지만 아직은 할만합니다. 아, 할 수는 있습니다. 지는 무조건 지지 않게 됐어요.
진화장 두 개랑 바퀴도 저걸링 감염구덩이까지 몰랑.
어, 근데 나옵니다. 테란이, 테란이 나와요. 테란이 나가고.
이제 슬슬 나오죠.
근데 지금, 지금 이, 이, 이 인구수를, 이 인구를 보면은 병력이 어떻게 되죠? 병력이 바이킹 일곱 개에 토르 한 개잖아요. 이거 지금 뮤탈 찍어야 돼요. 이 타이밍에 뮤탈 찍으면 막을 수 있습니다.
찍어야 돼요.
이거 뮤탈 찍어요.
찍어야 되는데 아직 진출 정보가 없는 듯합니다.
뮤탈.
저거 선수.
예. 근데 뮤탈 찍어야 돼요.
네, 이제 진출한 거 봤고요.
여기서 뮤탈, 뮤탈 찍어야 돼. 뮤탈, 뮤탈, 뮤탈을 찍어야 되는데 저글링을 찍었어요.
봤고요. 아, 급했죠.
예. 이거는 뮤탈 찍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탱크, 탱크 자리 잡고, 탱크 자리 잡고, 탱크 자리 잡으면서, 어, 근데 탱크 시즈 모드가 하나밖에 안 됐어요.
아, 아, 어, 근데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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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오, 막나요?
이거를?
설마?
이거를?
오, 야, 싸움은 잘했어요. 싸움은 잘했는데 역시나.
아, 싸움 잘했는데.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
이미 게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아, 저글링을 찍은 게,
병력이, 예, 저글링을 말고 이제 여기서 이, 이 멀티를 버리고 뮤탈을 찍어가지고 한번 한 번에 잡아먹었어요. 한 번에.
또, 열두 시 해처리에 또 일꾼이 많았거든요.
아, 이럴 수가. 일꾼을 여기다가 붙여야 되는데 지금 테란이 승기를 잡아가는, 예,
아, 이러면서, 이러면서, 아니, 공삼업 막 찍혔고요. 바퀴 소수 다섯이 있습니다.
예. 아, 의미가 없어요. 그런 바퀴는 밴시가 세 개이기 때문에.
여섯 개 된, 갖다 대는데, 갖다 대는데, 아,
아, 의지는 좋으나, 의지는 좋으나 밴시가 세 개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 못 뚫죠. 이러면. 야, 아쉽네요. 역스윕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바이킹 내려앉았어요.
벤시만 없었어도,
뒤뚱뒤뚱 걸어가고요.
아, 여골, 여골킬이
여골피 아쉽네요. 아쉽네요. 멀티도 엄청 많고 사령부가 지금 한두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더 주었어요.
마당 해처리까지 깨집니다. 아, 지지.
와, 씨지. 아, 이렇게 에스투 스타, 스타투 엠씨 클랜하고 로직 클랜의 삼 대 삼 클랜전 마치게 됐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것들 하셨습니다.
이제 방송 조-, 저장을 꺼야죠.
해야겠죠? <laughs>
<laughs> 잠시만요. 어, 수, 수고요.
아,
아쉽다.
집합시켜.
<laughs>
<laughs>
User was moved to your channel. User was moved to your channel. User was moved to your channel.
수고들 하셨습니다, 오늘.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이, 아깝네.